그러니까 지금 나의 루틴과 전문가가 되기 위한 루틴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불편하고 하기 싫고 어렵고, 그러면 당연히 내가 이제 불편한 걸 하면 성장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 어떤 요일은 100%, 어떤 요일은 5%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매일 끈을 절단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역량이 개발이 되어 있고 업무를 잘하게 되어 있고, 내가 나 자신을 마케팅할 때 연기 영상이나 프로필에 대해서 filmmakers나 캐스팅 디렉터들한테 내가 마케팅을 할 때 알아서 연락이 점진적으로 오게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액팅 역지사지 단장입니다. 오늘은 프로배우로 독립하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독립이라는 게 뭘까요? 말 그대로 남에게 예속되지 않거나 홀로 일어나고 홀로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을 독립이라 그러는데, 일단 우리 많은 배우 지망생 친구들이 좀 열심히 하다가 힘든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냥 무턱대고 독백을 하거나 뭐 연기 2인 조감독을 하거나 아니면 뭐 호흡 연습하거나 성과가 없어서 많이 힘들어 하는데, 사실 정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어떤 거에 우리가 전문가가 되려고 하면 당연히 힘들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평소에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원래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야. 그러면 내 일상의 루틴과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배우라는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는 어떤 루틴이랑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나의 루틴과 전문가가 되기 위한 루틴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불편하고 하기 싫고 어렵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내가 이제 불편한 걸 하면 성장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단기적 쾌락은 성취도 굉장히 빨리 휘발이 돼요. 뭐 주식 단타라든지 아니면 술 먹는 거라든지. 근데 이 배우로서 가장 빨리 독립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만 모든 직업이 다 똑같고 한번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직업의 전문가가 되려면 그 직업의 핵심 업무를 파악을 해야 되고, 이 핵심 업무를 잘하려면 당연히 핵심 역량들이 무엇인지 파악을 해야 되고, 지속적으로 그 핵심 역량들을 개발을 하면 되거든요. 제가 이거는 무수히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 역량이란 5가지 자격과 2가지 사고력. 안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이나 저희의 어떤 홈페이지 글들을 보시고 제가 성과를 냈던 분들의 사례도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역량 개발을 어떤 요일은 뭐 120%, 어떤 요일은 100%, 어떤 요일은 80%, 어떤 요일은 뭐 10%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내가 과연 지금 이 하고 있는 행위가, 내가 어떤 이 배우라는 전문가가 되기 위한 이 행위가 지금 역량 개발에 적합한 행위인지, 여러분들 이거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이 하는 행위가, 어떤 이 하는 연습이 과연 역량 개발과 부합한 연습인지, 아니면 그냥 자기 만족 선생이 시켜서 하는 그러한 행위인지 좀 판단을 하시고, 아, 이건 정말 역량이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행위이다. 그러면 계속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 어떤 요일은 100%, 어떤 요일은 5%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매일 끈을 절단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역량이 개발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업무를 잘하게 되어 있고, 내가 나 자신을 마케팅할 때 연기 영상이나 프로필에 대해서 filmmakers나 캐스팅 디렉터들한테 내가 마케팅을 할 때 알아서 연락이 점진적으로 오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